자, 오늘은 팀파이트 매니저란 게임을 해볼 거고요. 이 게임은 롤이랑 뭐 에프엠을 합쳐놓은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파이트 아레나는 출시되자마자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나는 열여덟 살에 이 게임의 프로게이머로 데뷔했다. 어, 단 한 번도 월드 챔피언십 우승 타이틀을 놓치지 않았다. 감독 생활도 우승 타이틀을 놓치지 않았다. 가슴이 웅장해지곤 했다. 크, 뭐야. 하지만 내가 정말 천재인 걸까? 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다. 아마추어 최하위 팀을 키워서 월드 챔피언십 우승까지. 그땐 만족할 수 있겠지? 그리고 내가 맡게 된 팀은 어? 어? 어, 이 나쁜 기업도 있네. 어, 뭐 벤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좀 바다 냄새 나는 그런 로고는 없나? 씨나인 로고가 그래도 어, 파란색이니까 좀 어울리긴 한다. 제가 만들 팀 이름은 시푸드 게이밍. 감독 이름은 아, 짓기 귀찮은데 그냥 코사장이라 하자. 아, 그리고 안경제비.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이름부터 바꾸자. 너는 뭔가 딜러 같으니까 좀 세 보이는 거. 백상아리. 좋았어. 너는 좀 힐러 느낌이니까 미역. 얘는 기사 격투가. 약간 탱커 느낌? 탱커. 킹크랩. 원딜 느낌. 화염술사. 화염? 꽁치? 음, 일단 처음이니까. 오, 이렇게 팬들도 많네요. 한 경기는 여러 개의 세트로 구성됩니다. 어, 밴 픽도 있고 선수 선택도 있고 경기 진행, swap도 있고. 어, 그냥 그래, 꽁치. 너랑 너랑 바꿔라. 요렇게 탱커랑 딜러. 아주 좋아. 자, 밴 픽 단계. 기사를 밴? 아, 공격자를 밴할까? 아, 화염술사를 밴해. 오케이.
닌자. 어, 그러면 얘가 암살자니까 이런 원거리 계열들은 말고 그냥 검사 쪽으로 가자. 검사 가고, 음, 격투가 가고, 어, 수합 단계, 음, 그냥 이대로 가고. 됐어. 경기 진행 단계. 더 많이 처치를 기록한 쪽이 승리. 롤은 아니고, 아, 이거 히오스네. 음, 치고받고 싸우고 있죠? 오케이. 오? 괜찮아. 쉬운데? 아, 뭐야. 티원 이렇게 즈어밥 팀이었어? 안 되겠구만, 이거. 자, 킹크랩이, 오, 궁까지 깔끔하게 써버렸고, 백상아리는 약간 뻘궁 느낌이 있어. 어. 백상아리야 조금 못하는 것 같다. 방출각 보여. 어, 뭐야, 벌써 육 대 육? 오, 오케이. 이기고 있죠? 아, 오케이. 구 대 칠. 승리. 아, 뭐야. 지금부터 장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네요.
지랄하고?
운영, 장비. 티셔츠를, 어, 후드티로 팀관리, 선수 영입. 오, 새로 들어왔어. 꿰뚫는 창. 방어력 관통 효과를 씹었습니다. 아, 이런 특성도 있고. 좋은데? 이름 먼저. 나는 몽크랑 격투가를 잘 쓰니까 어떤 해산물이 잘 어울릴까? 몽크. 몽크는 대머리니까 대머리는 뭐? 문어. 문어. 너 못하면 문어 숙회 되는 거야. 너네들도 마찬가지. 어? 스폰서? 아, 펩시? 파인애플은 뭐야? 아, 그, 아, 애플. 어, 보자. 아디다스. 소니. 오, 이거, 오, 개센데? 페이가 와콘 가자. 근데 와콘이 어디지?
일단 계약. 우리는 미역이를 빼고 문어를 넣고 궁수를 밴했다. 궁수를, 아, 아깝네. 궁수를 밴했다고? 음, 니네는 닌자를 많이 사용하네? 음, 닌자를 밴해. 검사. 검사라. 어, 우린 격투가를 들고 갈게. 기사. 우리는 힐로 조금 가도 돼. 이렇게 무녀를 쓰고 수합을 해주자. 이렇게. 경기 시작. 좋아요. 오, 우리 힐도 해. 근데 조금 딜이 부족하네. 아이고, 딜이 부족해. 어, 한 명만 더 잡, 한 명. 좋아. 오케이. 이겼다. 준수하지만 이겼어요. 오, 이렇게 대기실도 있고. 어, 선수들이 일 서, 일 세트 경기에 대한 감독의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다. 어, 경기 아직 안 끝났으니까 긴장 놓지 마. 그래. 어, 너 근데 넌 벤치인데. 어, 일단 좋아. 그런 마인드. 다음. 금지픽. 일단 닌자를 밴하는 게 맞긴 한 것 같아. 요거 기사를 밴했네. 아, 어, 우리가 궁수를 들고 가자. 아니면 기, 검사? 오케이, 검사로 가고. 궁수, 검사, 몽크. 궁수 격투가 가자. 나쁘지 않아. 조합. 오케이. 오, 힐도 잘 되고 있고. 아, 몽크가 사기네. 힐 양이 좋은데? 와, 십 대 육. 격차가 어마어마해. 이겼다. 음, 좋아요. 이 등. 챔피언 통과.